이번 주 안에 20% 수익 만들도록.
<laughs> FNG가 지금 이러다가 또 지금까지 번 것도 홀랑 다 날려먹을 수도 있는 거고.
soxl이 지금 기대주 아니야?
아, 중국이라.
아는 게 없다. <laughs> 아는 게 없어.
<laughs> 차라리 그러니까는
산림욕 하는 기분이야. 둥지다. 그래서 fngu 얼마야 지금?
뭘? 몰라.
어?
몰라. <laughs> 저거 fngu 얼마지?
언제 팔 거야? 팔 때 되지 않았어?
어? 팔 때가 됐는지 어떻게 알아?
아니야, 뭐 십몇 프로 아니야 지금?
지금 FNG가 16% 정도 먹고 있는 것 같아. FNG 얼마냐?
아, 진짜야?
나도 지금 FNG가 지금 38이네, 38.
몰라. soxl이 지금 기대주 아니야? 떠오르는 우리의 스타.
그 다음에 SOXL이 지금 현재 보니까 42 정도 되고.
그럼 그 수익률 몇 프로야?
그래서 아마 FNG는 한 지금 17%인가 그러고, 그 다음에 SOXL이 13%인가 그럴걸?
대박.
일단 목표한 수익률 자체는 왔어.
진짜? 언제 팔 거야?
지금 빠르게 왔지?
오늘 팔아?
<laughs> 몰라. 나한테 그걸 왜 물어봐.
네가 하는데 그럼 누구한테 물어봐?
어?
내가 누구한테 물어봐? 너한테 물어보지.
잠깐만, 지금 몇 퍼센트인지 보자. 지금 SOXL이 13%, 그 다음에 FNG가 16%. 일단 목표한 수익률 10%, 20% 사이는 원기 났네.
<gasps>
지금 팔아도 전혀 문제 없어.
그럼 팔 거야 오늘?
아니, 안 팔고 싶어, 좀.
왜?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3배 레버리지?
<laughs> 아, 그치. 딱 목표한 수익률 와야 되나?
뒤도 안 돌아보고 팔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직 목표한 수익률 아직 나는 10에서 20%면 아직 20% 남았는데?
그래, 3배로는 10%는 조금 아쉬워. 그지?
그래서 그냥 생각을 해봤는데 FNGU에 지금 10개의 기업들이 속해 있잖아.
응.
근데 지금 이번 주에 실적 발표가 있는 기업이 일단은 넷플릭스가 먼저 시작을 하고, 그다음에 테슬라 실적 발표가 이번 주에 2개가 있어.
오케이.
그다음에 이제 나머지 이제 엔비디아가 11월 달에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나머지 7개는 전부 다 다음 주에 해.
8개는? 응. 어.
뭐 28일이 제일 많고, 뭐 25일, 28일, 29일 막 이렇게 막 나눠져 있더라고.
어.
그래서 28일 날 다음 주가 제일 가장 많기 때문에 그냥 내 생각은 그냥 짧은 생각으로는 이번 주까지는 가져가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갖고 있는데, 모르지 뭐.
음. 음.
이러다가 또 지금까지 번 것도 홀랑 다 날려먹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럼 안 돼. 그럼 안 돼.
<laughs>
아, 다음 주? 근데 어쨌거나 지금 FNGU가 갖고 있는 애들 중에 뭐 실적 개똑같을 애 아무도 없지 않아?
그 넷플릭스 모르지 뭐. 넷플릭스, 뭐 애플, 트위터, 뭐 페이스북.
오징어 게임.
그래서 혹시 그냥 바이두하고 알리바바 <laughs> 모르니까 나올 때 그 자리에 팔아버릴까?
응. 응. 왜 걔네 실적 별로일까?
아, 몰라 나도.
모르지. <laughs> 아는 게 없지.
<laughs> 그냥 왠지 찝찝하잖아. 중국이라.
아는 게 없다. <laughs> 아는 게 없어.
<laughs> 차라리 그러니까는 차라리 바이두하고 알리바바 실적 발표할 때 팔아버릴까?
아이, 그럼 뭐 괜찮네. 그럼 우리 다음 주 초쯤 파나?
이번 주에 팔 수도 있고, 이번 주 금요일 날에 팔던지, 그런가.
이번 주 말이네.
어쨌든 근데 모른다. 다시 홀랑 다 까먹을 수도 있고.
다 까먹으면 돼. 어차피 다 산 거 아니잖아. 2천만 원.
그치, 1,000만 원치 남아있지.
그래. 그럼 됐네. 오케이.
그래서 이제 또
이번 주 안에 20% 수익 만들도록.
<laughs> 그 내 맘대로 되냐?
어? 해보도록.
되면 좋겠지만 뭐 잘 모르니까.
무조건 만들어내야지.
1,000만 원이 남아가지고 좀 아깝긴 하다.
오케이. 어쨌거나, 잘하고 있네.
잘하고 있어. 어쨌든 16, 17%, 12% 먹고 있으니까는 이번 주만 딱 생각대로 와준다고 하면은 진짜 둘 다 20% 먹고 팔 수 있지 않을까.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혹은 그냥 다 말짱 또 도루묵처럼 다시 또 뱉어낼 수도 있고 하지.
그럼 다시 하면 되지. 뭐야, 며칠 남았어? 한 달.
한 달 이제 2주 남았지.
아, 그래? 지금 2주 동안 지금 이거 번 거야?
만약에 혹시나 진짜
그럼 나는 한 번 딱 팔고 다시 또 들어. <laughs>
그러니까. 근데 그 타이밍을 좀 보고 있는 건데 언제인지 모르니까 타이밍을 어쨌든 실적 발표하기 전주, 그러니까 이번 주가 이제 2개 하고 다음 주에 7개 하고 11월 달에 또 하나 하니까는 차라리 다음 주에 다 몰려 있으니까 이번 주에 팔면 되지 않을까라는 그냥 또 그냥 주린이만의 그런 또 타이밍을 재고 있는데 내 생각대로는 안 될 수도 있고 다음 주에 또 날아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니까 뭐 날아가면은 뭐 내 거 아닌 거고 그다음에 떨어지면 또 얼씨구나 하고 또 이제 죽어가지고 또 들어가면 되니까 한번 기대해 보자고요.
그치, 맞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곧 수익 실현하겠네. 난 잃는다는 생각은 절대 하지 않아. 곧 하겠네.
아, 나도 당연하지. 아, 당연하지.
곧 하겠어.
그렇지.
오케이. 곧.
아, 음, 음.
화이팅. 끝. <laughs> 끝.